안녕하세요, 링구맘입니다. 오늘은 연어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연어 한 토막, 자, 그리고 감자, 양파 조금, 그리고 샐러드 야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일단 감자를 으깨서 같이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감자를 조금 익힐 거예요. 오늘은 전자레인지에다 돌릴게요. 일단 감자를 좀 작게 썰고, 그래 빨리 익으니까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넣고 물을 가득 잠기게 소금을 조금 이렇게 뿌려주시고 랩을 해서 전자레인지에 익히겠습니다. 그 사이에 연어를 밑간을 좀 할게요. 자, 도막을 집에 이런 것들 먹다 남은 것들 있잖아요. 고기 저기 구워 먹을 때 쓴 것, 쓴 것들 있잖아요. 그거를 남은 거를 밑간을 합니다. 이렇게 쭉쭉쭉쭉 하고 올리브유를 뿌려주는 거죠. 또 바닥하고 올리브유 이렇게 재워놓고요. 맛사자랑 어, 연어 위에 곁들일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양파를 얇게 얇게 다져주세요. 피자 같은 거 먹고 나면 이게 피클 조금 남는 거 있잖아요. 이걸 좀 저는 남겨놨다가 이럴 때 조금 사용하거든요. 피클을 기호에 따라서 좀 많이 사용하고 조금 사용하고는 조절을 하세요. 연어의 그게 약간 이렇게 느끼할 수 있는 것들을 이 피클이 조금씩 조금씩 씹히면서 잡아주더라고요. 마요네즈 다섯 개, 설탕 두 개, 식초, 소금 한 꼬집만, 조금만.
연어 구워볼게요. 올리브유를 두르고 달궈진 팬에 연어를 올립니다. 이쪽에 버터를 그래서 바삭하게. 그리고 불을 조금만 줄여주세요. 너무 센 불. 네, 올리브랑 버터가 들어가서 기름을 많이 탈 수 있거든요. 조금 줄여주고. 되게 부드럽고 연해요. 이게 그냥 고, 뭐 소고기 스테이크보다 어, 연어 스테이크가 더 맛있을 때가 있더라고요. 생선을 더 좋아해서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다 됐어요. 저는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서 이 겉에는 지금 한 몇 프로나 익었을까요? 팔십 퍼센트 정도, 칠, 팔십 퍼센트 익었을 거거든요. 생선 빨리 익잖아요. 그때 불을 끕니다. 불을 끄고 그대로 두면 얘가 이 열로, 나머지 열로 속까지 부드럽게 익어요. 여기서 바짝 익히면 여기 딱딱해져서 정말 부드러운 식감이 너무 없어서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놓고 조금 불을 끄고 기다립니다. 전자레인지에 익힌 감자예요. 오, 진짜 너무 잘 익혀져. 너무 잘 익었어요. 이거를 그냥 놓으면 맛이 없으니까 이것도 간을 좀 해볼게요. 마요네즈 하나, 소금 조금, 설탕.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? 마요네즈도 들어가고 설탕도 들어가고 담배라고 소금도 들어가고. 음. 잘 익었는지 숟가락으로 이렇게 쓱쓱 해도 잘 으깨졌어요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우선 방금 만든 감자를 바닥에 깝니다.
구워놓은 연어. 아이고, 들면서 부셔졌어요. 어떻게 이렇게 했나? 감쪽같이 숨겨봅니다. 안 속여지네. 안 속여져, 안 속여져. 돼요. 감쪽같이 준비해놓은 샐러드. 연어 스테이크 완성입니다.